시간이 되었습니다. 찬송가 151장 부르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맘에 가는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늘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 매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 찬양과 경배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푸른숲 동산교회 안에서 주의 말씀을 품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 열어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요한복음 20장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세밀한 음성에 집중하길 원합니다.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는 주제의 말씀을 전할 때에 우리 가운데 주님의 복음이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주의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생명력과 운동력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의 진리에 참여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 날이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두려워하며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혀 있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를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께 이르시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른 아침 새벽을 깨워 기도하기 위해 모인 성도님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20장은 안식 후 첫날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20장 1절에서 18절을 살펴보면 제자들은 이른 아침 주님의 시체를 묻어두었던 무덤이 비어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주님은 가장 먼저 막달라 마리아에게 찾아오셨고 그녀는 주님을 보았음을 제자들에게 전하였습니다. 18절 제가 읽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빈 무덤을 확인했으며 막달라 마리아로부터 그녀가 주님을 보았음을 전해들은 제자들은 그날 저녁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제자들은 기뻐하며 부활하신 주님을 찾아 나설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고발한 유대인들이 자신들을 찾고 있으며 자신들 또한 주님처럼 고난당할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며 문을 닫고 모여 있습니다. 제자들이 모여 있으면서 모인 장소의 문을 닫았다라는 설명은 스승을 잃을 그들의 두려움이 얼마나 큰지 짐작하게 됩니다. 그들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셔서 평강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19절에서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두려움 가운데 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평강을 선포하시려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보는 순간 흔들리던 믿음이 자리를 잡으며 기쁨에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보는 순간 기뻤을까요?
그들의 인생 가운데 처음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복음을 주셨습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복음에 대해 구체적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로마서에서 바울은 복음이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곧 복음이란 모든 믿는 자들을 죄에서 건져내어 구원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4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복음의 내용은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신 것을 말합니다. 요한복음의 제자들은 복음을 실제로 보았습니다. 또한 복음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복음을 원어적으로 해석하면 히브리어로 구약에서는 이사야 40장 9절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여 라는 말씀에서 온 베소라라고 말합니다. 또한 헬라어로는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데요. 좋다는 유와 소식을 뜻하는 앙겔레온이 만나 영어로는 good news, 기쁜 소식을 뜻하고 있습니다. 사망 가운데 있는 자에게 생명이 찾아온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생명입니다. 복음을 받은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인 복음은 더불어 우리에게 평안을 줍니다. 19절 후반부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계속하여 제자들에게 평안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은 줄 수 없는 평안입니다. 제자들을 향한 유대인의 박해가 사라지지 않음에도 지금의 일을 회피한다고 하여 얻어지는 일시적인 평안도 아닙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얻는 평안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는 책에서 조지 엘든 레드는 그리스도의 대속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최후 심판 이전에 있을 나라에 대한 긍휼의 기간을 묘사하기 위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는 개념을 사용하신다. 예수님의 초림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오랜 역사 가운데 사람들이 망쳐온 세 가지 원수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한다. 즉 사망, 사탄, 죄이다. 사탄은 이미 패했다. 그것들을 그분의 초림으로 패배했으며 그분의 재림의 때에 멸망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평화와 평강의 때가 시작된다는 것이다.
하나님 복음은 그저 알리는 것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의 머리이신 그리스도 왕권 아래 만물을 화목시키기 위해 하실 일에 대한 약속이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평안에 대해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28절 제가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아멘. 오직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얻는 평안입니다. 이 평안은 결코 세상은 줄 수 없고 세상이 빼앗아갈 수도 없습니다. 복음을 먼저 깨달은 자에게는 세상은 알지 못하는 비밀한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본문은 이어 예수님과의 도마의 만남을 주목합니다. 도마는 다른 제자들이 우리가 주를 보았다라고는 고백에 그는 자신이 예수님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상처를 만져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도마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예수님은 부활한 자신을 보여주시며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도록 허락하시면서 도마를 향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27절의 말씀처럼 믿음 없는 자가 되기보다 믿는 자가 되기 위해 예수님은 도마에게 직접 못자국을 보이시면서 도마를 믿는 자로 세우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도마에게 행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생명을 주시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사랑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도마를 향한 예수님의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주님을 의심하며 믿음 없는 자로 방황하는 어두운 인생으로부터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생명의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도마를 믿는 자로 세우심은 그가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에 참여케 하기 위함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에 참여합니다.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서와 달리 기록 목적을 매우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고 이 책을 썼습니다. 그의 목적은 주님을 나타내며 주님을 전하는 것, 주님이 우리의 생명이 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의 저자는 영원한 생명에 대해 계속하여 반복하여 강조합니다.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영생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7장 3절 제가 읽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참된 생명은 곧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있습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기계적으로 지식을 얻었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앎, 곧 그분을 마음에 모셔드리고 신뢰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유일하신 하나님과 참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 그리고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맺는 것이 곧 영생을 얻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하여 우리는 고난주간을 통해 십자가 복음을 묵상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인생과 그렇지 못한 인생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은 간절히 찾고 사모하는 자들에게 마음에 찾아와 주십니다. 복음은 생명력이 있어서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합니다. 복음은 운동력이 있어서 자꾸만 주변 사람들이 복음을 알지 못함에 애통하고 그들을 섬김으로 복음을 선포케 합니다. 또한 복음은 신자의 유일한 기쁨입니다. 만약 우리 안에 창조의 기쁨, 곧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없다면 우리 안에 복음의 능력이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신자는 복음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기뻐야 합니다. 본문 21절에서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주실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신 예수님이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실 뿐 아니라 사명을 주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이 땅을 보내신 것 같이 제자들을 세상을 향해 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도가 구원의 통로로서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성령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주님께서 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에 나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했습니다. 제자들이 전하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죄사함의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제자들 중 누구도 죄사함의 능력이 자신에게 나온 것이 아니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나타난 능력입니다. 누구보다 그것을 제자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구원의 통로로 이 땅에 보내신 것 같이 우리도 구원의 통로로 세상 사람들에게 보내지기 위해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일꾼이 되어야 하는 당위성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함에 두려워하지 않고 성령님과 하나됨을 누리며 담대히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푸른숲 동산교회 공동체 가운데 소망함은 복음이 주는 생명을 가까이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3주간 각 셀별로 노방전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이 선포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깊은 은혜를 누리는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영원한 생명에 참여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24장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 대한 말씀을 읽으며 설교를 마무리하길 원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25절과 27절 그리고 32절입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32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다가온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살아서 내 삶의 순간순간마다 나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게 합니다. 복음은 세상 가운데 지치고 무너지는 현실을 이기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갈급한 심령 위에 영원한 샘물을 불어러 일으킵니다.
갈급한 심령 위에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시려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길 주목하길 바라보는 한 주 되길 소망합니다. 살아있는 복음이 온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흘러서 이 땅에 주님 나라가 온전히 임해지는 그날을 소망합니다. 한 주간 복음 위에 서서 나를 온전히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 이 땅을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주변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묵상하는 한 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은혜의 월요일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푸른숲 동산교회의 비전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성령을 의지하며 기도에 힘쓰는 교회 되게 하소서. 한 가족을 모두 예배자로 세우는 교회 되게 하소서. 사랑으로 봉사하며 전 세대가 연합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이웃 평택 나라 열방을 전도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우리 이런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아버지, 온전히 주님께서 아버지 부어주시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온전히 살게 하시고 주의 말씀 의지하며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마음 아버지 주님을 하시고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마음을 아버지 주님을 하시고 주의 복음에 우리가 걸어서게 하시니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더욱 신뢰하며 아버지 온전히 나아가는 그 걸음 가운데 매일매일의 삶이 주님이 주시는 그 복음을 아버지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님께서 주신 그 온전한 그 은혜를 온전히 붙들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주셔서 그래서 아버지 온전히 주의 말씀이 주시는 그 생명이 아버지 누려지게 하시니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채워주시는 아버지 주의 마음 가운데 주의 성령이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시는 아버지 주님을 받으시고 아버지 온전히 우리의 비전을 아버지 주의 아버지 온전히 아버지 우리가 서서 아버지 예수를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 교회 되게 하시고 성령을 의지하며 아버지 기도에 힘쓰는 아버지 교회 되게 하시고 한 가족을 모두 예배자로 세우는 교회 되게 하시고 사랑으로 봉사하며 전 세대가 연합하는 아버지 연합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아버지 이웃 평택 나라 아버지 예수를 믿지 않는 모든 백성들이 주님을 아버지 믿고 아버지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아버지 역사하심을 주시옵소서.